다들 모였으니 이제 발표하시죠. 잠깐, 아직 캐터필러 팀의 결과는 산정 중이야. 특별 허가 쿠폰 삼만 개. 어? 진짜 이만 얼마잖아? 미친 거 아니야? 저길 봐, 우리가 이겼어. 아, 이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말이 되나? 전에 모은 허가 쿠폰으로 많은 사람을 고용했고 그간 그들이 모은 쿠폰이 우리 몫이 된 거야. 어. 아무리 그래도 이 점수는 너무 지나친데요. 뭐 어쩌라고. 자, 승자는 꼬맹이 팀이다. 준비 끝났지? 준비됐으면 바로 출발하자. 노아유가 오기 전에 가야지. 하루빨리 깨달았으면 좋겠네. 노아유 그 녀석의 생각이 잘못된 건 아니지만 이곳엔 맞지 않다는 걸 말이야. 라노아, 준비됐지? 응, 모두에게 작별 인사했어. 우리도 준비됐어. 좋아, 조용히 하기만 해. 미리 손을 써뒀으니 별 문제는 없을 거야. 이러면 백 퍼센트 문제가 생기죠? 어? 어? 문제 없네, 진짜? 이렇게 바로 나온다고? 어? 쟤 저거 먹으려고 그러는 건가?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어, 쟤 막 사냥하는데? 쟤 비웃는다, 비웃는다. 서래래 언니, 페이몬 언니 혹시 벽 같은 거 못 봤어? 여긴 이상하게 벽이 하나도 없어. 무슨 벽? 무슨 진격의 거인이야? 벽이야 당연히 없지. 움직이지 마! 어디 가는 거지? 아! 아, 노아유. 내가 저, 도와줄게? 어떻게 도와준다는 거야? 지금 내가 다 죽여버렸는데. 너 뭐야? 너 중이병 단단히 걸렸어, 너. 뭐야, 이 바람, 바람은? 혹시 벤티? 이 추추족이 정말 캐터필러라고? 페이몬 언니 캐터 오빠를 못 알아보는 거야? 캐터 오빠잖아. 저, 저게? 아니, 저분이? 나, 난 사람의 탈을 쓴 마물이야. 아니, 꼬맹이였잖아요. 왜 갑자기 추추족이 돼? 순순히 요새로 따라갈 테니까 라나와는 에티앙을 따라 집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마물 녀석, 나랑 거래라도 하겠다는 건가? 맞아요. 라나와를 집으로 보내주세요. 이번에 절 놓치면 전 또 사람의 탈을 뒤집어 쓰고 사람들 속으로 섞여 들어가겠죠. 지금 같은 기회는 다시는 오지 않을 거예요. 네 말이 맞아. 난 요새에서 저 꼬마를 보지 못했어. 그러니 굳이 신경 쓸 필요는 없겠지. 하지만 넌 너무 위험해. 사악한 마물이 도망가게 놔둘 순 없어. 함정일 수도 있으니까 넘어가지 마. 죄 지은 자는 마땅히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가고 라나아는 가족의 곁으로 돌아가는 거야. 모든 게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어. 너가 왜 죄 지은 자야? 이 사람은 규칙에 충실한 것뿐이야. 이 또한 규칙에 맞는 결과고. 자, 마물, 넌 이제 체포됐어. 다들 함께 요새로 가져야겠어. 물론 저 꼬마도 함께 말이야. 야, 이 싸가지 없는 사악한 놈아! 뭐? 하지만 방금. 어, 나 결국 잡혀가는 거야? 헐. 아, 싸움까지 했는데 왜 잡혀가? 그냥 노아유 몇 대 패면 안 되나? 아, 어서 와. 제소장이라면 이미 노아유가 작성해뒀어. 하지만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조용히 지내는 게 좋을 거야. 왜 네가 여기 있어? 그래, 왜 내가 여기 있어야 하는 거지? 노아유의 말을 따르면 실수를 만회할 기회나 뭘 하나. 난 그 녀석의 선배라고. 후배 주제에 나한테 명령을 하려 들다니. 그럼 왜 여기 있는 거예요? 실수를 만회하러 온 거지 뭐. 왜 전혀 안 놀라는 거야? 그 캐터필러의 정체를 알고 있었어? 그 녀석이 우리 중 그 누구보다도 여기 오래 있었다는 것만 알고 있었지. 헉? 교도관보다도? 그 외에 다른 것들이 정말 중요할까? 겉으로 보기에도 말하는 것도 평범한 인간과 다를 바 없잖아. 오히려 괜찮은 말동무라고 봐야겠지. 어, 너는 굉장히 열린 마인드구나. 아마 내겐 겉모습보다 본질이 더 중요해서 그런 걸지도 몰라. 라느아는? 라느아도 같이 있어? 라느아는 서류를 쓰러 갔어. 금방 돌아올 테니까 걱정 마. 그 어린애가 무슨 서류를 쓰러 가. 그냥 퍼즐 맞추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캐터필러 너 좀 낯설다. 인상이 확 달라 보여. 넌 캐터필러가 맞는 거지? 응. 그럼 넌 추추족이야? 응. <laughs> 진짜로? 하지만 추추족은 지성이 없잖아. 게다가 전에 그 캐터필러는 평범한 꼬마의 모습을 하고 있었는걸. 어, 어느 쪽이 진짜인지 헷갈려. 병 때문에 그 모습이 됐다고 했지? 알리고 싶지 않은 비밀이 있다는 건 알아. 게다가 넌 라느아한테 무척 잘해줬고, 라느아도 널 신, 신뢰하고. 하지만 네가 인간이 아니라 추추족이라면 날 신뢰할 수 없다는 거네. 음, 노아유가 물었던 질문의 답을 알고 싶어. 솔직하게 대답할게. 언제 메로피드 요새에 온 거야? 응? 사백 년도 더 전에? 사, 사백 년? 여기 오래 있었다고 하길래 삼, 사 년 정도일 거라 생각했는데 추족 수명 되게 길구나. 어떤 죄를 저지른 거야? 역사 이야기에 관심이 있다면 알지도 모르겠네. 난 수선화 십자 결사의 멤버야. 주인님의 계획에 협력한 죄로 유죄 판결을 받게 됐지. 어, 아직 모르는 이야기인데. 종말의 예언. 내 주인님은 자신이 파멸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고 믿으셨어. 그리고 우린 그것을 위해 많은 준비를 했지. 그건 위대한 마법이자 사악한 계획이었어. 하지만 뭐 이제 다 필요 없어. 계획 실패했고 그 십자에는 존재, 존재도 안 해. 폰타인이 파멸할지 말지도 더는 나와 상관없는 일이 되어버렸고. 그 주인님이라는 게 대체 누군데? 나르치센크로이츠? 오, 피자 이름 같네. 위대한 마법사? 내게 인간의 언어를 가르쳐 주시고 기억과 지혜도 전수해 주신 주인님이야. 헉! 들키지 않고 생산구역을 가라고? 나 들켰어요? 전이랑 완전 딴판이잖아. 뭐 애들이 잔뜩 몰려와 있어. 어린애 네 명 상대하는데.
아, 나도 어린애야? 조심하자. 뭐 조심해야 돼. 어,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래로? 오케이, 오케이. 아, 뭐 껌이지. 뭐 근처 아무도 없- 있네. 여기가 갱도야? 전에 들어보긴 했지만 상상했던 거랑 뭔가 다르네. 에너지 장치를 휴대하고 다니면 에너지 도둑한테 추격당할 위험이 있다고? 아무리 봐도 에너지 도둑은 나 같은데? 달리기 시합하러 가는 거야? 화이팅! 어, 응. 다가가면 안 된다 했나? 어? 어떻게 따돌려, 쟤를? 뭔 말임? 이걸 줍고. 음, 음, 구슬이 무서워 보이긴 처음이야. 여기 두고. 아, 어, 아, 어, 와, 큰일 날 뻔. 어떻게 가? 점프 못해? 아, 오지마, 아, 오지마, 미친놈들아. 아, 깜짝아. 아, 아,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아, 뭐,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엥? 또 다쳤잖아. 아, 누군가가 쫓아온 걸지도 몰라. 설마 그 후아유? 아, 돌아가서 확인해보는 게 어때? 내 저럴 줄 알았다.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군. 너희들은 악이고 난 정의야. 너희가 도망가게 놔둘 순 없어. 순순히 항복해라. 화이팅! 캐터필러 화이팅! 아, 왜 나만 노려? 아, 왜 나만 노리냐고. 누가 봐도 이쪽이 몬스터잖아. 넌 왜 나를 때려? 저 녀석은, 저 녀석은 그저 마물일 뿐이잖아. 대체 너희는 왜 저 마물을 돕는 거지? 왜 다른 사람들까지 저 마물을 돕는 거냐고. 캐터 오빠는 마물이 아니야! 왜 사악한 마법사는 캐터 오빠를 마물이라고 부르는 거야? 엄마가 요새를 떠난 뒤로 캐터 오빠는 나한테 계속 잘해줬어. 캐터 오빠는 거짓말 같은 거 안 해. 다른 사람들도 친절하지만 캐터 오빠가 나한테 많은 이야기를 해주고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은 없었어. 그러니까 마물이라고 부르는 건 용서 못해. 왜지? 악은 정의를 이길 수 없을 텐데. 정의니 악이니 여기 그런 게 어딨어? 와, 에티앙 멋있다. 에티앙 완전 호감 됐어요. 에티앙 너까지 오다니. 여기 왜 왔어? <laughs> 당연히 실수를 만회하러 온 거지 뭐. 헉, 진짜 왜 이렇게 멋있지? 에티앙? 이젠 네가 벌을 받아야 할 차례야. 이만 돌아가자. 너희는 떠나려거든 지금이 마지막 기회야. 휴, 이 녀석이 큰 소란을 피워댔으니 또 무슨 일이 생길지도? 물론 아무 일 없을 수도 있어. 감사합니다. 정말 고마우면 다신 들어오지 마. 헉! 아, 에티앙 진짜 멋있는 사람이야. 또 메로피드 요새를 떠나는 거야? 나중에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밖에서 나쁜 짓 하면은 느비예트 한번 보고 들어오는 거야. 그럼 난, 어이, 돌아오려고 나쁜 짓 저지르면 안 돼. 그 은방울처럼.
음, 그럼 안녕, 메로피드 요새야. 아, 왜 울컥하지? 안다다시, 안다다시. 바다보다도 큰 광경이 있으니 그것은 하늘이다. 오늘따라 나에게 감동을 주는. 어? 라나의 가족은 저택에 머무르고 있어? 저택엔 보라색 꽃이 만발. 보라색. 아니, 근데 캐터필은 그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아, 이제 진짜 헤어질 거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안 좋아요. 근데 나 라노아랑 모험하면 안 되나? 애가, 어? 바깥 세상 많이 보고 싶어 하니까 가족들한테 허락 받고 셋이 다니면 안 되나? 페이몬이랑? 나 이대로는 라노아 못 보내. 저 라노아 못 보냅니다. 부금 좋다. 보라색 꽃이 진짜 잔뜩 펴있네. 저기야? 엄마가 말한 거랑 똑같아. 서래래 페이몬, 라노아는 너희가 데려다줘. 그럼 캐터 오빠는? 캐터 오빠는 같이 안 가? 난 힘들어서 여기서 좀 쉬고 있을게. 금방 갈 테니까 걱정 마. 그럼 나도 쉴래. 캐터 오빠가 다 쉬면 같이 가자. 언니들도 힘들지? 하지만 이곳엔 브랑도 울지 아저씨도 없네. 아, 조금이지만 다시 돌아가고 싶어졌어. 어디로? 그거야 물론 메로피드 요새지. 그건 집이 아니야. 라노아 집에 돌아가고 싶지 않은 거야? 종점이 바로 눈앞에 있는걸? 종점에 도착하면 모험도 끝이야. 저 오두막의 주인은 언쇼라고 불리는 선량한 사람이야. 라노아의 가족이기도 하지. 라노아 봐, 걱정할 필요 없어. 이만 집으로 돌아가자. 언쇼 할아버지가 널 잘 보살펴 줄 거야. 그럼 캐터 오빠도 푹 쉬고 난 후에 나랑 같이 돌아가는 거야? 라노아, 사람은 누구나 돌아가야 할 곳이 있어. 네가 집에 돌아온 것처럼 나도 내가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가야 해. 그럼, 그럼 나중에 다시 만날 수 있어? 이야기가 끝나면 이야기의 캐릭터들은 사라지잖아. 분명 서로 못 만났을 거야. 그럴 리가. 라노아의 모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인걸. 아직 넓은 세상이 널 기다리고 있어. 잠시 이별하는 것뿐이니까 우린 곧 다시 만나게 될 거야. 여기 맞겠지? 저기... 응? 지나가는 등산객이니? 무슨 일 때문에 찾아온 거니? 이상하다. 이 아이 어쩐지... 음, 늙어서 헛것이 보이는 거겠지. 믿기 힘들겠지만 실은 이렇게 된 일이야. 그랬던 거였구나. 바보 같은 녀석은 이미. 엄마는 메로피드 없는데 여기에도 없는 거예요?
그래, 여기가 싫어서 떠난 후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단다. 왜요? 여긴 엄마가 좋아하는 것들이 잔뜩 있잖아요. 왕자랑 공주, 그리고 용사까지 한눈에 알아봤어요. 아, 쟤네가 왕자 공, 아, 그러네, 옷이. 엄마는 스스로 변닥이 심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아빠, 아니 외할아버지한테 한참이나 떼를 써서 겨우 강아지를 키울 수 있게 됐다고 했죠. 강아지를 키우는, 꾸미는 건 재밌고 즐거웠지만 곧 더 좋아하는 게 생겼고 그래서 강아지가 자라는 걸 볼 수 없었다고 했어요. 엄마는 왜 안 오는 걸까요? 엄마가 돌아오지 않으면 나도 곧 다 자라버릴 텐데. 엄마는 다 보고 있을 거야. 정말? 더 좋아하는 게 생겨서 안 오는 건 아닐까? 집에 돌아왔으니까 캐터 오빠도 이제 기뻐할 거예요. 캐터 오빠는 지금까지 라나를 돌봐준 그 아이 맞지? 괜찮다면 들어와서 잠시 쉬어가라고 하렴. 어, 캐터필러는 수줍음이 많아요. 하하, 녀석 참. 그러고 보니 캐터 오빠는 숨바꼭질을 잘했어요. 진심으로 숨으면 아무도 찾을 수 없을걸요? 어, 캐터필러는 수줍음이 많아서 먼 곳에서 우리를 보고 있어. 캐터필러도 보면 기뻐할 거야. 그래? 아쉽게 됐구나. 그럼 대신 말 좀 전해줄래? 언제든 이 집의 문은 항상 그 아이를 위해 열려있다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 아이도 집에 초대할 수 있으면 좋겠구나. 우여곡절 끝에 집에 돌아왔네. 라나도 피곤할 테니까 우린 이제 가볼게. 벌써 가는 거야? 우리도 우리만의 모험을 계속해야지. 알겠어. 나중에 내가 좀 더 크면 같이 모험해도 돼? 캐터 오빠도 같이. 가자! 응, 서래래 언니, 페이몬 언니 나중에 봐. 너 왜 다시 소년 됐냐? 이 모습이면 다시 들어가서 얘기 좀 할 수 있지 않아? 캐터필러, 지금 모습으로 언슈와 라나를 만나지 않을 거야? 정말 이대로 가도 괜찮겠어? 라나는 평범한 세상으로 돌아가 진짜 가족과 함께 살아가게 됐어. 좋은 결말인 셈이지. 그리고 라나는 금방 날 잊을 거야. 그런 말 하지 마. 네가 라나한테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는 너도 알잖아. 너희 둘의 약속을 기억할 거라고. 네가 두 번 다시 라나를 만나지 않는다면 라나는 분명 무척 슬퍼할 거야. 아니야, 어린아이는 만남도 이별도 금방 잊어. 그래야만 성장할 수 있거든. 난 단지 이야기의 등장인물일 뿐이야. 어쩔 땐 용자가 되기도 하고 또 어쩔 땐 사악한 마물이 되기도 하는. 서래래 페이몬 고마워. 나중에 보수 얘기가 하고 싶냐 너는?